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리는 국민혜택메이트입니다. 우리 일상은 늘 빠듯한 지출로 마음이 무겁죠. 월세만 내도 허리가 휘고 식비나 아이들 교육비까지 걱정이 이어집니다. 조금이라도 일하면 체력은 딸리고 일자리도 찾기 힘들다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요즘 한 가지 직업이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무료 교육만 수료해도 월 300만 원까지 벌 수 있는 직업, 맘시터 아이돌봄 서비스입니다. 이제 누가 어떻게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작은 부탁 하나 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연령대를 남겨주세요. 연령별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달라서 다음 영상부터는 더 딱 맞는 맞춤형 정보로 준비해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맘시터란 무엇일까요? 맘시터는 정해진 시간 동안 아이와 놀아주고 간식을 챙겨주면서 하루를 함께하는 전문 돌봄 서비스 직업이에요. 예전처럼 체력적으로 힘든 요양보호나 장시간 근무가 아니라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유연 근무 형태라서 중장년층 여성분들, 퇴직자분들, 육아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 딱 맞는 일입니다. 두 번째, 신청 자격과 과정입니다. 신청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첫째, 아이돌봄 공식 사이트 www.idolbom.go.kr에서 온라인 접수. 둘째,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 셋째, 교육 신청서와 주민등록등본, 신분증 사본, 개인정보 동의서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교육은 총 120시간으로 진행되는데요. 온라인 강의와 현장 실습 16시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출석률 80% 이상, 시험 60점 이상을 통과하면 국비 지원 100%로 교육비 전액 무료 수료증이 발급됩니다. 세 번째, 실제 수입 구조입니다. 맘시터의 기본 시급은 12,000원에서 15,000원이고 특수 조건일 경우 최대 2만원까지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하루 4시간만 일하면 월 약 105만원, 하루 6시간 근무 시 월 약 198만원, 풀타임 근무 시 월 약 264만원, 영아나 2명 이상 돌봄 등 특수 조건이면 월 최대 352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즉 근무 시간만 조절해도 누구나 현실적으로 월 100만원에서 300만원 이상 벌 수 있는 직업이라는 거죠. 네 번째, 실제 사례입니다. 서울의 50대 주부 이모 씨는 요양보호사로 일하다 체력 부담 때문에 일을 그만두셨는데요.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에서 맘시터 무료 교육 소식을 듣고 등록했습니다. 온라인 강의를 2주 만에 마치고 실습까지 끝낸 뒤 현재는 하루 6시간 일하면서 월 200만원 넘게 벌고 계십니다. 또 다른 40대 워킹맘 김모 씨는 자녀가 학교에 간 시간대에만 근무할 수 있는 일을 찾다가 맘시터를 선택했어요. 주 5일 오전 9시부터 오후 2시까지만 일하면서 한 달에 약 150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가정과 일을 병행할 수 있어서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해요. 다섯 번째, 교육비와 혜택 요약입니다.
교육 시간은 총 120시간 온라인과 실습 포함. 비용은 국비 지원 100% 전액 무료. 수료증 발급 후 바로 취업 연계. 취업률은 일반 구직자보다 3배 이상 높고 근속 1년 후에는 시급이 자동으로 인상돼 평균 13,500원 이상이 됩니다. 여섯 번째, 셀프 체크리스트입니다. 나는 아이 돌봄 경험이 있나요? 하루 3시간에서 6시간 정도 일할 수 있나요? 온라인 교육을 들을 수 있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가 있나요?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가 내 지역에 있나요? 이 네 가지 중 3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맘시터 무료 교육 과정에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일곱 번째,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첫째, 교육비가 정말 무료인가요? 네, 국비 지원 100%로 전액 무료입니다. 단 출석률 80% 이상, 시험 60점 이상을 통과해야 합니다. 둘째, 나이가 많아도 지원할 수 있나요? 네. 대부분 참여 가능합니다. 또한 나이 제한 없습니다. 셋째, 교육 이수 후 바로 일할 수 있나요? 네, 수료 후 아이돌봄센터나 맘시터 플랫폼을 통해 바로 연계됩니다. 넷째, 실제 수입은 어느 정도인가요? 시간과 지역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하루 4시간에서 6시간만 일해도 100만원에서 200만원, 풀타임 근무 시 250만원에서 300만원 이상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마무리 요약입니다. 핵심만 정리해 볼게요. 국비 지원 100%, 교육비 전액 무료. 온라인 수업과 현장 실습 병행. 수료 후 바로 취업 연계 가능. 시급 12,000원에서 2만원, 월 최대 300만원 가능. 체력 부담 적고 가정과 병행 가능. 이제는 힘든 일만 고집할 필요 없는 시대입니다. 조금만 용기 내면 새로운 수입과 자존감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시작할 기회입니다. 주변 어머님, 이모님, 그리고 퇴직 후 일자리를 고민하는 분들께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돈 되는 복지와 소득형 혜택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이런 꿀정보 매일 챙겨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국민혜택메이트는 앞으로도 여러분 지갑에 든든한 힘이 되는 모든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